자, 자연수 x의 모든 약수의 합을 우리가 이렇게 약속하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리고 약수의 개수는 우리가 이렇게 표시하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약속이에요. 약속, 정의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예까지 들었네요. 예를 들면, 자, 이 기호는 뭐라고요? 여러분이 이 기호는 뭐라고요? 약수의 개수, 약수의 합입니다. 약수의 합을 이렇게 이 기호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이 기호는 뭐라고요? 약수의 개수라고요. 약수의 개수를 우리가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9라고 여기 우리 교재에 문제에 9의 약수는 1, 3, 9 이렇게 세 개 있죠. 그래서 이 기호를 쓰면 그 약수들의 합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약수의 합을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기호는 뭐라고요? 약수의 개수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럼 9는 3의 제곱이죠. 3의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 플러스 1을 해서 약수의 개수 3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12의 이것을, 이 기호를 나타내는 건 뭐예요? 이 기호는 약수의 합을 나타내는 거죠. 그럼 12의 약수를 다 나열해서 이렇게 해서 12가 됐다라는 것은 결국엔 뭐라고요? 12의 약수들의 합을 나타내는 거라고요. 그럼 약수를 찾아봅시다. 1, 12, 그 다음에 2, 6, 12, 3, 4, 12. 자, 얘네들의 뭐라고요? 합을 나타내는 거라고요. 합. 그쵸? 자, 그래서 얘네들의 합을 나타내는 거니까 다 더해주면 이게 되는 거죠. 뭐 이렇게 가로 모양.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10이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하면 22가 되네요. 22에다가 얼마를 더하는 거야? 6을 더하니까 28이 되는 건가요? 28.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뭐예요, 지금? 이 기호가 지금 여기서 나타내는 게 요 기호에 12를 한 것이 뭐라고요? m. 그럼 이게 m 값이에요. 28이. 그래서 여러분이 m 값을 찾은 겁니다. m 값. 자, 그 다음 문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요 기호에 m 값을 넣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기호에 m 값이 28이라고 했죠. 28은 뭐라고요? 28의 약수의 개수를 나타내는 거라고. 이 기호는 뭐라고요? 약수의 개수를 나타내는 거다라는 거. 그럼 28의 약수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뭐를 해줘야 됩니까? 소인수분해야 되겠죠. 28, 7, 4, 28, 2, 2. 그래서 28은 2의 제곱 곱하기 7이에요. 약수의 개수는 지수의 얼마씩 더해? 플러스 1. 여기 7을 하나 있었는데 플러스 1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3, 2, 6. 약수의 개수가 몇 개? 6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 값이 누구 값이 되는 거예요? N 값이 되는 거죠. 여기 n 값. 6이 무슨 값이 되는 거야? n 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m 값 플러스 n 값. 28에서 플러스 6을 하면 34가 되겠네요. 그렇죠? 정답은 몇 번? 5번. <clears throat>